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누구든지 드립백으로 맛있는 커피를 내릴 수 있습니다. 선물 받은 드립백 막상 내려보면 아쉬웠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실패하지 않는 꿀팁 제가 알려드릴게요. 원두를 평평하게 하고 추출을 시작해 주세요. 첫 번째, 드립백 뒷면에 나와 있는 온도를 지킨다. 두 번째는 물을 가늘게 천천히 부어준다. 세 번째, 드립백 파우치가 추출된 커피에 닿지 않게 한다. 맛있는데요? 프로필 링크를 통해 다양한 드립백을 만나보세요.